둘, 셋, Voice.
다가포 안녕하십니까, BDC입니다.
다가보 안녕하십니까, BDC입니다. 야합. 네, 저희가 첫 번째 싱글 앨범 Blue Sky로 컴백을 했습니다. 이야. 네, 이제 오랜만에 컴백인 만큼 곡 소개 한번 재밌고 유별나게 성준 씨가 부탁드릴게요.
아, 재밌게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 이번 타이틀곡 어느 밤 Blue Sky는 사랑의 추억과 이별의 아픔이 푸른 하늘과 밤하늘처럼 대비되게 표현되어 아주 감성 어린 노랫말이 인상적인 팝 발라드 곡입니다.
아!
교과서야.
재밌었어요?
야,
<laughs> 재미없었어.
교과서야.
아, 좋았어요. 로봇 같고 좋았어요.
아, 좋아요. 네.
비비비비비비비 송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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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출. SUPERSTAR Brand New에서 저희의 신곡으로 먼저 저희한테 게임을 체험해보라고 이렇게 보내주셨다는데요.
와우.
그래서 저희가 한번 그럼 달콤백 챌린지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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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SUPERSTAR Brand New를 해볼 건데, 아, 오랜만이네요 이거.
좋아요. 한번 봅시다. 아니, 오,
어느 밤, 또 카드는 다 A.
우리가 최초인 거잖아.
네, triple A네.
한번 해봅시다.
Hard mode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하면은 이제 제가 입이 이렇게 돼요.
괜찮아요.
달콤백 챌린지 시작!
시작! 얼마나 과연 어렵게 만드셨을지 궁금한데요.
아이,
일단 목소리가 너무 좋은데요?
맞아요?
잘하는데요?
잘한다고 하기엔 너무 많이 틀렸어.
괜찮아.
야, 이 정도면 잘하는 거지. 아, 이거 만드신 분 리듬감이 장난 아니신데요?
오, 잘 만드셨다.
끝났다. 송출, 송출.
몇 점이에요?
저는 total score가 137만 점.
자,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제가 137만 점이었습니다.
아, 근데 그거는 뭐 그냥 거뜬하게 넘길 것 같아서.
아, 예.
네. 한 손으로 해도 그거 넘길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와.
전혀 흔들리지 않은데. <laughs> 오케이, 말하자마자 바로 틀리고. 근데
이 형 노트랑 몸이랑 같이 움직여요.
아니, 장난식으로 하는데 나보다 잘하는데? 오! 오, 안 틀려서 한도. 아까 한 번 틀렸다. 오!
<laughs> 정신없어.
아니, 저기요.
네. 내가 정신없어. 내가 놀래.
아, 제가 진짜 집중하고 하면은 다 맞춰요.
왜 집중 안 하세요?
이상하게 카메라만 돌면은 <laughs> 약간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와, 씨.
근데 생각보다 이거 끄는 게 어려워.
이렇게 했는데 나보다 잘했어.
아이 뭐.
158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달콤백_챌린지 도전! 손에 땀나. 잠시만.
아, 좋아.
아, 긴장했어.
손이 약간 뭔가 부들부들 이렇게 떨리는데 약간.
아, 근데 이거 예상치 못한 곳에서 많이 틀려가지고.
맞아, 맞아. 이거 끝까지 집중해야 돼.
오.
좋아, 좋아.
오, 큰일 났다.
오.
와!
오케이, 이제 쌉입니다. 이제 쌉입니다.
좋아.
우와, 틀릴 뻔했다.
오, 너무 좋은데?
아! Nice, nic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야. 야, 그래도 하나만 틀린 거 진짜 대단한 거지.
오케이, 오케이.
아, 두 개 틀렸어.
두 개, 아예 두 개 나쁘지 않아. 잘한다.
와, 와, 어려워. 손에 땀나. 잠시만. 아니, 긴장해 손에 땀나가지고 안 움직여, 이게.
나 왜?
잘했어.
저는 이제
나 왜?
너가 최고야.
184만 점
와우, 1등!
오.
찍었습니다.
에겐 또 영광의 박수.
축하드려요.
네, 기분이가 좋거든요. <laughs> 네, 전 이렇게 뭐죠? 184만 점을 이제 찍었고요.
184만.
네, 제 점수에 도전하실 비네분들 많은 도전 부탁드립니다.
와우.
야, 그러면 저희 달콤백 챌린지, 저희 어느 밤 Blue Sky 많이 도전해주세요. 둘, 셋, 보이스 다가포.
다가포!
지금까지 BDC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안녕.
내 절반이 사라진다. 찬 공기만 스며든다. 이유 없이 하늘만 쳐다보네.